반갑습니다. 영사실꼬마입니다. 오늘 다니엘 2장 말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2장의 요 이야기를 통해서 한 가지 더 나눌 말씀은 다름 아니라 공동체의 중요성입니다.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의 해석이 하나님 하늘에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인생 문제 해답이 열린 하늘에서 온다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내가 그 꿈을 해석하겠다라며 담대하게 왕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이 문제를 자기 혼자 처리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다니엘에게는 같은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17절 말씀을 보면 이에 다니엘이 집으로 돌아가서 그 동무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고하고 라고 했습니다. 성경은 한 개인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제국의 위협 앞에서 손에 손을 잡고 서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가 함께 어두운 역사 가운데서 열린 하늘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공동체로 나아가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마음에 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네 사람이 합심해서 믿음의 스크럼을 짜고 기도할 때 그 밤에 하나님께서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셔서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이것은 성경적 교회에 대한 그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힘들고 어두운 시대를 누구에게 맡기시는가? 바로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어깨동무를 하고 도전하는 사람들에게 맡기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은 한 개인의 원맨쇼가 아니라 동역자들과 함께 이루어가는 공동체적 사역을 통해서 이루어져 갑니다. 교회가 함께하는 것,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일하고 함께 섬기고 함께 교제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좋아하십니다. 하나님도 그렇게 일하십니다. 일이 더디고 속이 상하고 때로는 망가지고 어그러져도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시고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것을 좋아하시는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기독교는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종교이고 성경은 우리에게 모이기를 힘쓰라고 했습니다. 모여서 뭐 하라고요? 마음을 같이 하고 뜻을 같이 해서 함께 하나님 일 하라는 겁니다.
이 켄 가이거라는 기독교 작가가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춤을이라는 책에서 기독교인의 삶을 춤으로 묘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춤의 무대로 인도하시는 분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춤의 파트너가 되면서 동시에 무대에서 함께 춤추는 사람들의 그 춤의 파트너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꼭 기억해야 될 일이 있다고 말합니다. 뭐냐 하면 우리는 춤을 추기 위해서 초대받았지 춤을 겨루기 위해서 초대받은 것은 아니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할 말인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 절대 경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위하고 교회 일을 위해서라도 경쟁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경쟁적으로 일하는 거 원치 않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에게 없는 것이 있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나에게 없는 것이 있습니다. 이 모두를 조화롭게 사용해서 우리의 공동체를 건강하고 튼실하게 세워가야 합니다. 바라기는 <laughs> 여러분이 사이좋게 지내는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하나님과의 사이가 좋고 또 성도들 간의 사이도 좋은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무슨 일이 있을 때 마음을 모아주시고 힘을 합쳐주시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